4월 25일 목요일 이른 아침입니다. 오늘 말씀일기 본문은 마태복음 25장입니다. 본문을 다음 세 단락으로 나눌 수 있겠습니다. 첫째는 1절 이하 13절 열 처녀 비유, 둘째는 14절 이하 30절 달란트 비유, 셋째는 31절 이하 46절 양과 염소 비유. 셋째 단락을 중심으로 묵상하고자 합니다. 예수님께서 비유로 하신 교훈 중에 하나입니다. 언제 일어날 일입니까? 31절 보시면 인자가 자기 영광으로 모든 천사와 함께 올 때에 자기 영광의 보좌에 앉으리니, 주님의 재림 때입니다. 그때 전개될 광경을 미리 앞당겨서 보여주시는 것입니다. 말씀의 요점이 무엇입니까? 32절 33절입니다. 모든 민족을 그 앞에 모으고 각각 구분하기를 마치 목자가 양과 염소를 구분하는 것 같이 하여 양은 그 오른편에 염소는 왼편에 두리라. 목자가 양과 염소를 구분하는 일은 당시 흔히 있는 일이었을 것입니다. 그런 광경이 우리 주님께는 세상 끝날에 일어날 전 인류의 구분을 상기시켰을 것입니다. 보좌에 앉으신 분께서 그 오른편에 있는 자들과 왼편에 있는 자들에게 대하는 방식이 크게 대조를 이룹니다. 먼저 오른편에 있는 자들에게 하시는 말씀입니다. 34절 하반절입니다. 내 아버지께 복 받을 자들이여, 나와 창세로부터 너희를 위하여 예비된 나라를 상속받으라. 창세로부터 너희를 위하여 예비된 나라를 말씀하십니다. 예비된 나라. 대상도 나라도 이미 확정되었다고 말씀하십니다. 이들이 살았던 삶의 모습이 그려져 있습니다. 35절 36절입니다. 내가 주릴 때에 너희가 먹을 것을 주었고 목마를 때에 마시게 하였고 나그네 되었을 때 영접하였고 헐벗었을 때에 옷을 입혔고 병들었을 때에 돌보았고 옥에 갇혔을 때 와서 보았느니라. 이런 말씀에 이들이 당황하며 말합니다. 37절 이하 39절입니다. 주여, 우리가 어느 때에 주께서 주리신 것을 보고 음식을 대접하였으며 목마르신 것을 보고 마시게 하였나이까? 어느 때에 나그네 되신 것을 보고 영접하였으며 헐벗으신 것을 보고 옷 입혔나이까? 어느 때에 병드신 것이나 옥에 갇히신 것을 보고 가서 뵈었나이까?
이에 보좌에 앉으신 분이 말씀하십니다. 40절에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여기 내 형제 중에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한 것이 곧 내게 한 것이니라. 충격입니다. 여기 어떤 비밀이 숨어 있습니다. 예비된 나라를 상속받아 누릴 자들은 그 나라를 상속받기 위하여 애쓰는 자들이 아닙니다. 그냥 자기에게 주어진 성품을 따라 그렇게 사는 사람들입니다. 당연한 삶을 살아왔기에 따로 무슨 특별한 일로 기억하지도 않습니다. 이들의 특징은 자신들의 선행을 기억하지 못하는 것입니다. 이어지는 왼편에 있는 자들에게 하시는 말씀은 앞의 말씀과 정반대의 대조를 이룹니다. 41절에 저주를 받은 자들아, 나를 떠나 마귀와 그 사자들을 위하여 예비된 영원한 불에 들어가라. 자신들의 악행을 기억하지 못하는 이들에게도 임금은 분명히 말해 주십니다. 45절에 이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하지 아니한 것이 곧 내게 하지 아니한 것이니라. 이런 말씀을 읽는 우리들로서 우리 자신을 돌아보게 됩니다. 지금 우리 자신이 어떤 삶을 살고 있는가? 변화된 신분에서 변화된 심성을 가지고 묵묵히 살아가고 있는가? 임금께서 기대하시고 기뻐하실 그런 삶을 살고 있는지 자문하게 됩니다. 이 아침에도 말씀에 참여하신 모든 분들 위에 하나님의 크신 은혜가 더하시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